음.
나는 파음 안 가.
<laughs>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형님이 밥 드시러 가셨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싸빠갈까 그냥? 에, 예선 패판이 있는지 보고 암살 가야겠다. 풀떼기 들어왔네?
역사 주패라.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싫어요.
아니, 아니, <laughs> 적팀 역사예요.
없습니다.
역사가 온 힘을 다해 태풍을 돌지만 나는 무시하고 폐지. 꽃가루 깔고.
역사 너무 약한 것. 역사 방향 좀. 역사 태풍 너무 쓸모없는 것 같아요.
음, 음,
태풍만큼 쓸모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어, 놀래라.
어, 요즘 <laughs> 솔직히 그냥 태풍 너무 썩어져가지고 나도 요즘 넉백 태풍 쓴.
많이 힘들어요.
그냥 태풍 너무 썩었다 요즘.
넉백 태풍이 뭐야?
맞으면 바로 넉백 돼가지고 굴러가는 거.
떼굴떼굴 굴러가?
어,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 아, 조금 다니고
멀리 멀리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 맞아봤다 이가? 말 그대로 넉백이야 넉백. 맞으면 날아가는 거.
얼마나 멀리 날라가?
넉백 맞아본 적 없어? 그냥 말 그대로 넉백인데.
넉백 쓰는 애들 잘 못 봤는데. 그냥 다섯 대 맞으면 기절 걸리는 그거밖에 안 맞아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심해서나 가능한 거야. 애들 템 세팅이 기본적으로 졸라 센 곳에 가면 그냥 태풍 돌면 1초 안에 죽어. 뻘짓이야. 못 돌아. <laughs> 1단계.
패왕 좋아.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싱이 니 템이면은 후방 한번 치고 몇 대 때리면 불광풍 죽지 않냐? 태풍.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님들 천명궁 외원에 왜가 있음요?
그러니까 후방을 한번 쳐야지. <laughs> 태풍에 뭐 이속 붙은 것도 아니고 뭐 도망가야지.
님들 다들 뭐 하고 있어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니야, 후방 치고 걔를 등지고 달려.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니 이동 속도가 똑같다니까. 이동 속도 플러스 없어. 네가 걔를 보면서 뒤로 빠지니까 맞는 거야. 그냥 등 돌리고 뛰어. <laughs> 안 맞아. 여성비 있네.
천도는 또 왜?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여성패 있다고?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어, 왜 갈래?
주술로 가, 주술로 옴.
어, 나도 암살로 올게.
역시 난 전장에서
<laughs> 항마 좀 포기해야지.
공을 할 수가 없다.
거침없는 화력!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너무 아프다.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와타시가 돌아왔습니다. 야이씨.
조건이 맞지 않아
빨리,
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빨리 나한테 기프티콘을 보내라. 내가 먹어줄게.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안 돼, 이거 뺏긴다.
천원재단에 있어?
어.
영혼의, 영혼의 한타를 해서 이겨야 돼.
와, 나 예측 쩐다. 예측 참여한 수 26인데 적중한 수 3이야.
어?
와, 지렸다. 로또 한번 해봐.
아, 지렸다.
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님, 니가 원하지 않는 번호로 한번 눌러봐. 다 맞을 거야.
미친 거 아님? 와, 3적중 뭐냐?
쿼드기의 내비게이션. <laughs>
<laughs> 3적중 뭐냐?
화대기 내비게이션. 그쪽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그거, 뭐고, 모마 아이템, 쿼드기의 고장난
대박인데?
문신의 경지.
내비게이션. 주사위 명중률 100%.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아, 당황스럽네.
<laughs> 원하는 곳으로 갑니다.
와, 나 이렇게 못 맞출 줄은.
왜 포천 송도에 없지?
왜 없지?
있었는데? 왜 오니까 없지?
있다며요.
어, 있었다니까?
있다며요.
있었다니까?
있다며요.
뭐이씨, 덤벼, 이씨. 템도 구린 게 어디서 까불어, 이씨.
있다며요.
죽을라고.
있다며요.
목표를 탈취했습니다.
나 짬이야, 짬, 어.
도망. 호출. 보부. 탁! 탁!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강신!
아직
하, 하,
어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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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도망간다.
<laughs> 너 타겟팅이라 못 때리지?
<laughs>
<laughs> 너 일로 와.
도망간다. <laughs> 넌 달리기 없지?
아, 뭐 저래 빨라, 이씨.
<laughs>
목표를 탈취했습니다.
예측하지 마라. 바꾼다. <laughs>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군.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 다 보인다.
<laughs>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야, 그거 아나. 미니맵 보면 다 보이는 거.
뭐. 아이씨, 길드원, 씨.
<laughs> 지금이다.
목표를 탈취했습니다.
지금이다, 시래펑. <laughs> 아, 왜 없냐고.
어! 달려! 달려, 달려!
아!
안 되겠다. 네가 만들어라.
네가 만들어라.
네가 만들어라.
적군이 거점을
이때 저거다 바로.
달려가자.
활성화하였습니다.
어어어.
로보트야.
마감이라는데?
나라라라라.
잠깐만, 저거 왜 갑자기 마감이야?
어, 빠염. 난
마찰루 그거네.
안돼, 안돼, 안돼.
참여했다.
절로 가야 돼.
나도 참여했다.
이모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흐흐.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얘들아.
죄송합니다. 저에겐 제가 미천하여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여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해냈다. 해냈다, 해냈어.
내가 3000포인트가 있다.
무슨 3,000포인트?
내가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무슨 3,000포인트?
포인트.
아, 나 5,200포인트 있는데?
내가 은용을 사고.
나보다 늦게 시작한 주제에 나보다 포인트 많지 마라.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laughs>
<laughs>
10,500포인트, 씨.
미친 듯.
1생가?
VVVIP인 듯.
플래티넘인 줄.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야씨, 35,000포인트 중에 9,500포인트만 더 있으면 돼? 미친 거 아니냐?
아, 근데 플레가 진짜 말도 안 되긴 말도 안 된다, 진짜.
목표를 탈취당했습니다.
플레는 플레 다는 순간 아재 인증이다. 아재 인증.
보자.
일생불이다, 일생불.
야, 사학을 내 혼자 죽여야 돼? 말도 안 돼. 빨리 나 도우러 와라. 누구든지.
그래, 내가 갈게. 난 하늘의 성도로 간다. 과염. <laughs> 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신석이 최대 3일치의 신석만 보관되네.
그렇대.
원래 그래.
왜 감자스틱을 콜라에 퐁당 빠뜨렸어? <laughs> 취향이 독특하시네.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 용광로 가서 DP 봐야지.
용광로를 왜 가, 용광로를.
용광로를 왜 가?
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가 이동합니다.
일도라서.
헬도? 같이 가.
그래.
형이
네.
힘들면 같이 가.
모시면 같이 가.
그래.
<laughs>
홍홍홍홍홍.
홍홍홍홍.
홍홍홍홍.
격언님과
홍홍홍.
홍홍홍홍홍홍
함께하는
홍홍홍.
홍홍홍홍홍
흰고래 재밌었다.
홍홍홍.
홍홍홍홍홍.
홍홍홍홍.
홍홍홍홍홍 홍홍홍홍
<laughs> 좋아요.
홍홍홍홍홍.
홍홍홍홍 홍홍 홍홍홍홍홍
<laughs> 진짜 뭐예요?
홍홍홍홍.
다들 망 터졌다.
홍홍홍홍.
홍홍홍.